네, 안녕하세요. 아산라이더 아라티비입니다. 제가 저번 영상에서 이제 바이크를 타고 이제 출근하는 영상을 이제 간단하게 올렸었는데, 그날 바로 이제 이 바이크가 제꿍을 했습니다. 진짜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지금 사이드 미러 쪽이 한쪽이 날라갔습니다. 그리고 연료 탱크 쪽도 이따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 사이드 미러 날라가고, 그리고 사진으로 보여드릴게요. 여기 연료 탱크 쪽 기스나고, 그리고 카울 기스 났습니다. 연료 탱크는 어, 기스, 기스 수준이 아니라 그냥 찍혔습니다. 그래가지고 어, 교환을 해야 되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카울은 이제 기스만 나긴 했는데 약간 하단에 이제 눈에 잘 안 보이는 부분에 기스가 나가지고 그냥 냅두려고 합니다. 이게 근데 이 바이크가 제꿍을 한 게 제가 한 게 아닙니다. 네, 당황하셨겠지만은 이 바이크는 제가 제꿍한 게 아니라 저랑 같이 일하는 이제 직장 동료분이 제 바이크를 보고 신기해하면서 이제 잠깐 탔다가 내려오면서 중심을 잃고 그 자리에서 제꿍한 케이스입니다. 어, 그래가지고 이제 직장 동료분이 이거 사이드미러만 이제 보여주면 되겠다 하고 견적을 뽑아봐라 했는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거 연료 탱크 통 쪽하고 카울하고 그 다음에 요거 사이드 미러, 그 다음에 머플러, 머플러도 있긴 한데 이거 다 하면은 공임비랑 해가지고 거의 아마 백 이상은 나올 것 같아요. 근데 그냥 어, 다른 건 다 괜찮으니까 요거 연료 탱크 통만 달라고 해가지고 다른 건 안 받고 그냥 연료 탱크가 이제 부속값만 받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제 사비로 이제 고쳐서 타기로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아침에 일어나서 바로 이제 대리점에 연락해가지고 다행히도 사이드 미러 쪽이 부, 부속이 있다고 해가지고 지금 바로 사러 가고 있습니다.
이게 바이크를 타면서 이제 제가 제꿍한 게 아니라 이제 상대방에 의해서 그렇게 제꿍할 수도 있다는 걸 이제 또 새롭게 알게 됐네요. 저는 제가 이제 안전운전을 하더라도 바이크 세워져 있는데 지 혼자 넘어질 때도 있고 다른 차가 뭐 툭 쳐서 넘어질 때도 있고, 진짜 바이크 타면은 별의별 일이 진짜 많아요. 바이크를 입문하실 분은 어, 이런, 이런, 이러한 상황도 있다는 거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바이크를 이제 취미로 타시는 분들이 이제 점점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바이크 이제 시즌도 이제 됐고, 바이크는 이제 제가 볼 때는 진짜 한국에서 바이크를 타려면은 진짜 많이 바이크를 타, 많이 타보셔야 되고, 그리고 그만큼 이제 바이크도 운, 운전하는 걸 또 많이 배워야 돼요. 진짜 어떤 상황이 일어날지 모릅니다. 이렇게 말하는 사이에 여기 대리점에 도착을 했네요. 얼른 이제 사이드미러를 달러 가, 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 요약은 본인이 아니어도 충분히 제꿍은 언제든지 일어날 수 있다. 아이고 힘들다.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신 분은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